It's like a diamond ring, it's a precious thing. And we never want to lose it. It's like a favorite song that we love to sing. Every time we hear the music, and we're in this love together. We got the kind that lasts forever. We're in this love together. And like berries on the vine, it gets sweeter all the time.
그대여, 긴 세월을 자신의 몸을 나의 것이라고 생각하매 그 어떤 망설임이나 주저함이 없었을 것이다. 그러나 만약 몸이 나라면 나의 의지대로 따라주어야 함이 합리적인 견해가 아니겠는가? 그 몸은 세월이 가며 질병에 들기도 하고 나아가 죽음과 소멸에 이른다는 사실은 절대 그대의 의지가 아니지 않는가?
몸이 진정 그대의 것이라면 그대의 뜻대로 따라주어야 한다는 사실이 보다 올바른 견해가 아니겠는가? 이러한 사실들로 비추어 보아도 그대가 주저함 없이 알고 있던 몸은 그대의 몸이 아니다. 그대여, 몸은 내가 아니므로 나의 뜻과 의지대로 따라주지 않는다. 그대여, 몸이 내가 아니라면 마땅히 모든 느낌, 감각들도 내가 아니다. 그 느낌이 나라면 항상 원하는 대로 느낌도 같이 움직여야 하지 않는가? 그러나 그 느낌, 감각들은 나의 의지와 관계없이 외부의 자극과 조건에 따라 끊임없이 움직인다는 것을 경험하지 않았는가? 슬픔과 아픔을 참아보려 하지 않았는가? 고통을 겪기도 하고 즐거움과 희열도 있지 않았는가? 이러한 느낌과 감각들이 그대의 뜻과 의지대로 사라지거나 지속되었던가? 그대는 지금도 고통의 느낌 속에 있지는 않은가?
그대여, 느낌과 감각은 내가 아니므로 그대의 뜻과 의지대로 움직이지 않는다. 그대여, 생각 또한 나의 것이 아니다. 그 생각이 진정 그대의 것이라면 원하고 바라는 대로 일어나고 사라져야 하지 않는가? 사념들은 그대의 의지와 상관없이 일어나고 사라진다는 사실을 알고 있지 않는가? 그토록 올라오고 사라지는 생각들로서 그대는 완전한 삶을 이루었는가? 삶이 항상 원하는 대로 이루어지던가? 때론 그 생각으로 나와 남에게 극심한 피해를 주었던 경험이 있지는 않았는가? 늘 일어나는 생각은 나만을 위하려 하지 않았던가? 참으로 나의 생각이라면 나의 의지대로 움직여야 한다는 것이 보다 더 합리적이지 않은가? 그대여, 생각은 내가 아니므로 그대의 뜻과 의지대로 움직이지 않는다.
그대여, 그대가 취하는 모든 의지, 행동, 행위들도 또한 그대의 것이 아니다. 그 의지로 행한 행위들이 진정한 나라면 나의 뜻대로 이루어지고 성취되어야 하지 않겠는가? 수많은 세월 동안 그대의 뜻과 그대의 의지대로 삶이 이루어지던가? 이루어지지 않는 현실에서 얼마나 많은 허망함을 경험하였던가? 그 많은 경험들 속에서 진정 이루고 찾아야 하는 것이 무엇인지 알고 있는가? 그대여, 모든 행위들은 내가 아니므로 그대의 뜻과 의지대로 움직이지 않는다. 그대여, 마음 또한 나의 것이 아니다. 마음이 나라면 그 마음은 나의 뜻대로 움직여야 하지 않겠는가? 그러나 그대의 마음이 항상 내가 원하는 대로, 내가 마음먹은 대로, 내가 바라는 대로 이루어지던가? 그대의 마음은 늘 어디로 향하고 있었던가? 그대만을 향하지 않았던가? 남을 살핀다 하였으나 결국 늘 그대의 마음 속에 머물지 않았던가?
늘 그대가 편리한 방식대로 마음을 움직이지 않았던가? 이루어지지 않는 현실 속에서 얼마나 많은 좌절과 고통을 경험하였던가? 그 경험 속에서 진정 찾아야 할 것이 무엇인지 잠시라도 일견하였는가? 그대여, 마음은 내가 아니므로 그대의 뜻과 의지대로 움직이지 않는다. 그대여, 몸은 영원하지 않고 변화하므로 무상하다. 무상하다면 그것은 즐거운 것이 아니고 괴로운 대상이다. 그렇다면 괴롭고 변화하는 것이 나이고 내 것이라고 하는 것은 옳지 않다. 그대여, 느낌이나 감각은 영원하지 않고 변화하므로 무상하다. 무상하다면 그것은 즐거운 것이 아니고 괴로운 대상이다. 그렇다면 괴롭고 변화하는 것이 나이고 내 것이라고 하는 것은 옳지 않다. 그대여, 생각은 영원하지 않고 변화하므로 무상하다.
무상하다면 그것은 즐거운 것이 아니고 괴로운 대상이다. 그렇다면 괴롭고 변화하는 것이 나이고 내 것이라고 하는 것은 옳지 않다. 그대여, 모든 의지, 인식, 행위들은 영원하지 않고 변화함으로 무상하다. 무상하다면 그것은 즐거운 것이 아니고 괴로운 대상이다. 그렇다면 괴롭고 변화하는 것이 나이고 내 것이라고 하는 것은 옳지 않다. 그대여, 마음은 영원하지 않고 변화함으로 무상하다. 무상하다면 그것은 즐거운 것이 아니고 괴로운 대상이다. 그렇다면 괴롭고 변화하는 것이 나이고 내 것이라고 하는 것은 옳지 않다. 그러므로 그대여, 몸은 과거, 현재, 미래에도 내가 아니니 몸은 내가 아니며 나의 것이 아니다 라는 올바른 지혜로서 관찰해야 한다.
느낌이나 감각은 과거, 현재, 미래에도 내가 아니니 감각, 느낌은 내가 아니며 나의 것이 아니다 라는 올바른 지혜로서 관찰해야 한다. 생각은 과거, 현재, 미래에도 내가 아니니 생각은 내가 아니며 나의 것이 아니다 라는 올바른 지혜로서 관찰해야 한다. 모든 의지, 행동, 행위들은 과거, 현재, 미래에도 내가 아니니 의지와 인식, 행위는 내가 아니며 나의 것이 아니다 라는 올바른 지혜로서 관찰해야 한다. 마음은 과거의 마음도, 현재의 마음도, 미래의 마음도 내가 아니니 마음은 내가 아니며 나의 것이 아니다 라는 올바른 지혜로서 관찰해야 한다. 그대여, 몸과 느낌, 대상과 생각, 그리고 마음 또한 내가 아님을 어찌 알 수 있었겠는가?
인연이 있어 이 진리를 잠시라도 일견하였다면 굳게 믿고 깨어남의 길로 들어서야 한다. 이 길을 가는 이들은 몸과 마음, 감각과 생각, 그리고 모든 대상이 무상함을 알고 깨어남에 이르게 된다. 깨어나면 지혜가 생기게 되며 태어남은 부서지고 청정한 삶은 이루어졌으며 내가 해야 할 일을 다 마치고 더 이상 윤회하지 않는다. 그는 완전한 깨달음을 이룰 것이다. 세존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자 다섯 명의 수행승들은 환희하여 기뻐하였다. 그리고 이 말씀으로 인하여 다섯 명의 수행승들의 마음에서 모든 집착이 사라졌으며 번뇌에서 벗어나 해탈하였다.